오늘도 업무를 보다가 갑작스럽게 한 편을 바로 생각이 나서 찍어봅니다. 오늘 고객께서 연락이 와서 자기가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보험금 지급이 안 됐대요. 저는 무엇을 청구를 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내용이 보상과와 확인해 봤더니 배농술을 시행한 것 같습니다. 당뇨로 인해서 이렇게 엉덩이 쪽에. 그런데 끝내는 제가 받아들였어요. 왜? 배농술은 수술의 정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수술은 절제, 뭐 절개, 조직의 여러 가지들 어떤 어, 임의적으로 쉽게 말해서 째고 꿰매고 그 부분이 포함돼야 되는 거고, 근이라든지 건이라든지 어떤 특정의 신체적 부위가 또 포함이 되어야 하는 그런 조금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배농술 자체 갖고는 수술비 지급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받았을까요? 배농술을 시행함에 있어서 수술 확인서에 보면은요, 어, 배농술을 시행하기 위하여 소위 말해서 근육층이라든지 그 부위까지 절제를 하고 그리고 배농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사실상 수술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진료 확인서에는 사실상은 배농술이라고 표기될 뿐, 그래서 어, 수술의 정의에 포함되지 않는다, 포함되지 않는다, 이래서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는 겁니다. 고객들께서 직접 보험금 청구를 하는 거는 사실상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일을 하나 줄이는 것 같아서 좋아, 좋게 느낄 때도 있는데 결과는 뭐냐? 일이 더 많아져요. 이게 왜 보험금이 안 나갔는지도 확인을 하여야 하고, 또 나가게끔 할 수 있는 서류들을 또 첨부를 하여야 하고, 여러 가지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험금 청구는 있잖아요. 직접 청구하시는 거 굉장히 불리합니다. 여러 가지. 방금 말했던 수술의 정의라든지 코드의 오류가 발생해서 못 받는 경우도 있지만은, 뭐 단순 두통 때문에 병원을 한번 통원했다. 글쎄요, 보험회사에서는 이 단순 두통을 뇌혈관 쪽에 아주 안 좋게 보는 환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병원 앞에서 청구 대행하거나 또는 어플을 통해서 청구를 대행하는 어플들을 많이 이용하시죠. 그 어플은 사실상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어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개인 신용 정보를 조금이라도 더 파악을 해서 영업 활동에 도움되고자 하는 그러한 미끼일 뿐입니다. 사실은. 이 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시고요. 보험금 청구 그렇게 쉽게 서류 하나 작성하고 그렇게 쉽게 필요한 서류만 첨부한다고 해서 무조건 보험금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오늘 제가 배농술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하면서 참 고객들이 그냥 청구해서는 못 받는 게 참 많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편 급하게 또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